필드여지도. 파5 홀이고요. 자, blue가 520m, white가 484m, red가 417m입니다. 어땠어요? 기네요.
응? 응?
괜찮을까요? 안 그러면 넘기고요, 그냥.
왜 3번 홀에 3번 홀에 뭐 마가 꼈나봐요. <laughs> 3번 홀만 왜 3번 홀 제가 파3로 적어놨는데 일단 파5인데 저 모르겠어요.
망했나봐요. 그쵸? 모르겠어요. 괜찮아요. 지금 여러분?
<laughs>
<laughs> 어디서? 베어크리크 CC의 3번 홀, 전반 3번 홀과 후반 3번 홀, 12번 홀의 정보를 받습니다, 여러분.
정보가 없으니까.
그쵸? 정보가 없으니까 기억도 없는데 뭐.
제가 그림이라도 봤으면은 다 기억하거든요.
그치. 홈페이지 느려가지고 업로드가 늦어가지고 맵도 없고.
아니요. 홈페이지 없어요. 포천만 있지 춘천이 없어요.
그쵸. 어떻게 여기 사장님한테, 홈페이지 관리 사장님한테 한마디 해주세요.
전화할까요?
<laughs> 그러면은 3번 홀은 우리가 한번 넘길까요? 기분 좋게.
3번 홀은요.
네.
3번 홀도 그린이 어려웠을 거예요.
그쵸. 걸렸을 거예요.
<laughs> 그랬을 거예요.
지금까지 어려웠으니까요. 네.
근데 오늘 시켜서 이제 거리감으로 이제 또 미친 이렇게 S자 브레이크를 넣어서 버디로 가겠습니다.
오늘 시켜서? 아, 뭐, 아, 지금 이 와중에 지금. <laughs> 지금 자기 성적을 얘기하려고. 이제 춥잖아요.
네, 네.
겨울에 이제. 근데 또 겨울에 맛이 있다고 골퍼분들이 난 이 추운 날에 치는 게 좋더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겨울에 얼어있는 잔디나 아니면 그런 환경이나 날씨에 여러 가지 이런 겨울 때문에 생긴 그런 핸디캡 있잖아요.
그래서 땅이 얼어있거나 좀 딱딱한 느낌이 들 때 비거리를 많이 내려고 하지 마세요. 왜 그러냐면 클럽도 얼었고 공도 얼었고 땅도 얼었어요. 그 그린도 얼었어. 탕탕탕탕. 그래서 굳이 세게 안 쳐도 굴러서 잘 갈 수 있어요. <laughs> 근거는 없는데. 힘을 많이 주게 되면 진짜 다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겨울철에 조심해야 되는 거기도 하지만 춥기도 하고 클럽을 길게 잡아서 딱 끊어치고 이런 게 많거든요.
네.
그래서 웬만하면 풀스윙 피니시까지 하려고 부드럽게 스윙하려고 노력하시고 세게 치려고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부상 위험이 있으니까.
네, 부상 위험도 있고 몸이 일단 굳어 있어요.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계속 스트레칭. 선수들이 가만히 있지 않아요. 그리고 이동 중에 무조건 패딩 걸치는 거 보셨죠?
네.
체온 유지가 무조건 체온 유지예요.
맞아. 근데 남자분들은 약간 귀찮다고 그냥 막 걸으면 돼, 열내면 돼 이러시는 분이 많은데.
그러다가 이제 끝나고 손가락 안 펴지죠. <laughs>
<laughs> 잘해. 손연기 잘해. 그런 팁이 있습니다. 요런 정보로 이제 저희가 세 번째 후반 세 번째 홀은 그냥 싹 넘길게요.
자연스럽게.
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싹 네 번째 홀로 기분 좋게 버디하고 이동합니다.
<laughs>